나 이제 곧 복학한다. 넌 어린이집이 나은 것 같아? 유치원이 나은 것 같아?
유치원은 교사 자격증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단 그거 학교로 다니면 전교사 자격증은 다 나오긴 하는데.
야, 씨, 우리 애들 키우는 것도 벅찬데. 많은 어린이집 애들 엄청 많잖아.
저는 그쪽이 좋아요. 어린이집이나 애들하고 같이 있는 게 좋아요.
너무 어렸을 때부터 애를 키우다 보니까 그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나. 저는 뭐 와이프가 먼저 꿈을 향해 가다가 성공을 하면은 그 뒤에 제가 해도 늦지 않으니까.
넌 꿈이 뭐야?
나 꿈 없어?
그럼 만약에 빚 다 까면 너 계속 일할 거야? 거기에서?
편한 대로 옮기겠지, 주간만 하는 대로.
주간만 하면 안 되지. 돈이 안 되는데.
야, 빚 없으면 주간만 해도 돼.
주간만 하면 안 되지. 애들이 더 크는데.
너도 할 거잖아, 그때 되면.
그래도 주야간은 해야지.
아, 힘든데.
제일 하고 싶은 거는 일단 대형면허 따고 버스를 한 대 사가지고 캠핑카로 꾸며서 와이프랑 전국 일주 같은 거 하고 싶어요.
아이들하고 해외여행. <laughs> 지금은 데리고 가면 막 애들을 케어하느라 막 여기저기 관광도 못 할 거 아니에요. 그래도 중고등학생? 초등학교 고학년? 그 정도 되면 진짜 애들하고 같이 좀 멀리 가보고 싶어요.